스팀 기계, 스팀 세차기의 갑작스런 전원 공급에 문제가 생기는 일, 퓨즈가 나가는 일, 차단기가 내려간다. 제가 지금 이 스팀기를 이제 올 구월 십팔일이면 이게 납품받은 지 육 년, 시월 십팔일 날 개업을 했지만 거의 사용감을 볼 때, 어, 코로나 때는 뭐 적었지만 이게 근테크 특수세정기를 사용할 때는 굉장히 사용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자, 이게 보이는 이제 스팀을 데워주는 히터 양쪽에 두 개인데요. 둘 중에 하나가 나갔을 것이다. 이제 에이에스 파트, 어, 담당하시는 분이 경험상으로 전달했지만 두 개를 다 구입했습니다. 이게 보통 부품은 하나를 가지고 하나만 교체하면 나중에 또 다른 문제가 생기니까 항상 이렇게 짝을 두고 보통 교체를 하는데, 이런 게 보면 안전밸브 같은 경우는 뭐 하나 정도 나가면 하나를 교체하지만 이렇게 짝을 이루는 부품은 한번 교체할 때 같이 교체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이제 어떤 기록이라든지 어떤 기계 효율이 같이 좋게 작동을 하는데, 이 문제가 생기는 건 결국은 이 보일러 통 안에 슬러지, 그 일종의 때죠. 물때죠. 물때가 쌓여서 스팀이 만들어내는 어떤 뭐 이 화학적인 어떤 때입니다. 때. 이렇게 보면, 자, 히터 봉에 보면 엄청나게 끼어 있죠. 요걸로 인해서 이 스팀 히팅 봉에서 어떤 자극을 받아서 전기적인 결함도 생기고, 자, 이걸 오늘, 어, 전선을 다 제거해서 빼고 여기 안에 청소를 할 겁니다. 자, 오늘은, 어, 다행히 예약이 없어서 제가 어제 친구 차를 세차하고 한 칠십 퍼센트 마무리했을 때 이게 기계가 꺼져서 다행인데, 이게 갑자기 만약에 이제 추석 연휴 전에 많은 예약을 받아놨을 때 문제가 생기면 황당하죠. 그리고 이제 저같이 특수 실내 클리닝 위주로 스팀 기계를 좀 장시간 사용해야 되는데 만약 꺼져버린다, 난감합니다. 그렇다고 스팀 기계를 한 대 더 구입해서 여분을 두를 만한 그 형편도 안 되고, 그래서 수시로 maintenance, prevent maintenance, prevention, 일단 사후 정비가 이거 같은 되는데 사전 예방 정비를 자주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에스제이이 성진산업 성진 옵티마 스팀 세차기 스팀 머신 제가 공장까지 직접 운전을 해서 갔다 왔습니다. 왜냐하면, 어, 인터넷으로 만약에 밤에 오다를 했더라도 오늘 택배 포장해서 긴급으로 와도 내일 점심 이후에 도착하면 점심때 예약된 차를 세차를 못하기 때문에 제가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오후에 다녀왔습니다. 뭐 가는 데는 한 시간, 정관 쪽에, 기장 정관 쪽에 있는데 어, 도시고속을 통해서 정관을 들어가서 올라갔는데 회사가 이제 규모가 있다 보니까 언덕배기에 좋은 자리에 있습니다. 회사 규모도 있고 좀 미국 시장에도 많은 판매를 하고 세차용 밑돌쇠가 또, 또 광고를 통해서 많은 또 선전을 하고 있는데, 어, 국내 스팀 세차 업체들이 많습니다. 근데 저는 이걸 뭐 우연히 스팀보이, 어, 스팀맨, 스팀 게라지 프랜차이즈 이 사기꾼 업체들이 이걸 이제 프로모션해서, 어, 오픈하는 사람의 계약한 사람한테 공짜로 주기도 했고, 저 같은 경우는 뭐 공짜로 받지 못했지만 어쨌든 잘 사용했다. 그리고 직접적으로 문제 있는 것들은 계속 이렇게 편안하게 정비할 수 있도록 오픈해서 제가 옆 창을, 어, 볼팅을 항상 풀어놓고 바로 확인하고, 그리고 문제가 있을 시에는 이렇게 출구 라인도 오래돼 가지고 녹이 썰었거나 부러졌거나 했을 때, 어, 이것도 토출구도 다 새로 교체를 했고, 좀 아쉬운 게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래서 피팅 개념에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만지기 힘들고, 그리고 여기 브라켓 자체가 두께가 티가 얇기 때문에 녹도 잘 쓸고, 예, 이거는 좀 제조사에서 개선을 해서 그래서 이런 부분은 스테인리스를 사용한다든지, 그리고 두께감 있게 해서 이게 풀리고 흔들리고 돌아가지 않게끔 고정 픽싱이 제대로 좀 되게 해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 어텐션, 어텐시온 이렇게 뭐 유럽 시장까지 이렇게 수출하는 업체인데, 어, 의외로도 이탈리아 쪽에 보면, 어, 방위산업이라든지, 저도 해상용 크레인에서 있을 때 보면 뭐 베어링 파트라든지 모타 파트라든지 여러 가지 그쪽도 생산을 잘하는데, 이쪽이 또 스팀 관련해서 부품들도, 어, 이쪽 유럽 시장을 또 세차 업종들이 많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호스는 에스제이 그걸 사용하다가 에스제이 이렇게 피복 보호가 없어서, 어, 제가 사용하는 입구가 여기 피로티 앞에서 사용하다 보니까 이 호스가 벗겨지고, 어, 그 벗겨진 위에다가 수직 튜브를 계속 입혀서 사용했는데, 어, 지금은 그 무게감도 있고 해서 저 근테크 특수세정을 사용하면서 지금은 근테크에서 파는 제품을 사용해서, 또 이거는, 어, 토출 스팀건은, 어, 저만 이 타입을 씁니다. 이게 제가 이제 손이 아프기 때문에 손에 장애도 있고, 이렇게 건을 오래 또 못 당기고 이렇게 손도 다 굽었죠. 그리고 이제 몸을 다쳤기 때문에 신경이나 근육이나 인대가 어떤 시간을 버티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제가 편하게 작업을 합니다.
자, 올여름은 많이 더워서 이 작업장에도 사실은 스팀기를 넣고 사용을 이제 못해서 밖으로 뺐고, 이 작업장에도 사실은 스팀기 때문에 에어컨을 설치를 안 했었죠. 자, 이렇게 자, 직접 자가 정비를 한다. 자, 이 볼트는 이게 엠 십이, 십사에 이제 이렇게 히, 열을 받는 쪽은 녹이 씁니다. 스테인리스로 안 한 이유가 한번 풀고 나면 이게 스테인리스는 또 못 쓰기 때문에 이게 스테인리스인지 어쨌든 뭐 제 사용 가능할 정도로 이제 되어 있고, 어, 여기 보면 십 점 구는 이 볼트를 조이는 토크 수치입니다. 그래서 보통 보면 이 스패너의 길이가 이렇게 긴 이유가 이 정도 힘으로 풀고 조을 수 있게 돼 있고, 그리고 스팀이 새지 말라고 테프론 가스켓이 붙어 있어요. 테프론 가스켓. 이거는 이제 제거하고 새 걸로 넣을 거고, 기존에 이게 이십이 밀리미터 소켓 렌치를 이제 없어가지고 사왔는데요. 어, 원래 라쳇 핸들에 꽂아서 사용하면 쉬운데 이 힘이, 어, 전달이 안 돼서 못 풀 때는 또 요즘에 라쳇 핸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스마트, 스마트에서 나온 건데 이게 들어갔다 나왔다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이래서 토크 자체 파워가 길이에 따라 이게 사람의 힘을 심하게 사용하지 않고 단조절이 됩니다. 자, 이렇게 저는 직접 관리하는 공구까지 다 준비해서, 자, 오늘은 직접 자가정비 성진 옵티마 에스제이이, 자, 대한민국을 빛내고 있는 스팀 머신, 스팀 세차기 회사에도 직접 다녀와서 부품을 구입했습니다. 자, 이상 스팀 세차기 성진 옵티마 육 년째 사용하고 있다. 직접 자가정비해서 문제없이 사용하고 있다. 자, 이런 내용을 영상으로 올려드렸습니다. 자, 추석이 다가오고 세차업 운영하시는 분들 대목에, 어, 돈줄 나시고, 어, 건강관리 잘 하시고, 저도 두 번째 코로나에 그때 한번 감염돼 가지고 일일구 구급 뺑뺑이를 돌고 와이프는 거의 뭐 지옥문 앞에까지 한번 갔다 온 적이 있는데, 추석 때 아프지 마시기 바랍니다. 현재 이런 시국에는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아무쪼록 또 지혜롭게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자, 건강한 늦여름 잘 이겨내십시오. 고맙습니다.